Easy go.
안녕하세요, 쿠리파파예요. 오늘은 댓글로 신청해 주신 빨간 마스크 플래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게임을 시작하면 빨간 마스크 괴담에 대한 스토리가 나오는데요.
지금으로부터 30년 전 일본의 평범한 가정에 세 자매가 살고 있었다.
이 게임 역시 세자매 전설에 대한 스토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네요.
신기하게도 첫째와 둘째는 유독히도 못생겼으나 막내는 언니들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었다.
저 쿠리파파가 만들었던 빨간 마스크 인형 드라마 역시 세자매 전설을 기반으로 스토리를 만들었어요.
첫째와 둘째는 커가면서 동생의 외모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갈수록 커져갔으며
그런데 제가 자료를 조사하다가 들은 얘기긴 한데 원래 이 세자매 전설은 한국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도 합니다.
급기야 어느 비가 오던 여름날 두 언니는 막내의 입을 찢어 2층에서 떨어뜨려 동생을 죽이는
괴담이긴 하지만 아무리 질투가 나도 그렇지 어떻게 동생한테 저렇게 잔인한 짓을 할 수 있을까요?
원통한 마음에 이 세상을 떠나지 못하고 떠도는 귀신, 빨간 마스크.
역시 사람이 귀신보다 무서워.
오늘도 어디선가 밤거리를 거닐고 있다.
상구야. 짱아구나. 너 그 이야기 들었어? 무슨 이야기? 빨간 마스크 말이야. 바보, 넌 아직도 그런 귀신 이야기를 정말 믿고 있니? 난 이제 그런 귀신 이야기 따윈 믿지 않아. 짱아야, 나 지금 아이스크림 사러 슈퍼에 가려고 하거든.
아유, 꼭 저런 애들이 있어요.
내가 나중에 전화할게.
여러분, 밤길은 위험해요. 하긴 요즘은 낮에도 위험해요.
지금? 이 늦은 밤에?
무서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
만약에 정말 빨간 마스크가 나타나면 어떡하려고? 에이, 괜찮아. 정말 나타나면 내가 태권도로 쓰러뜨릴 수 있어. <laughs> 만약에 빨간 마스크가 정말 나타나면 계단이 있는 2층 건물로 들어가서 계단을 올라가야 돼.
과연 태권도로 이길 수 있을까?
알겠지? 빨간 마스크는 2층에서 떨어져 죽었기 때문에 2층으로 올라가는 걸 무서워하거든. 알았어.
게임의 단서군요.
걱정 마.
2층으로 올라가면 살 수 있다고 하는군요. 아! 누군가 나타났어요.
예, 꼬마야.
빨간 마스크다!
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니?
예쁘다고 생각하냐고?
아니요, 예쁘지 않아요.
아니, 하나도 안 예뻐. 아, 뭐야.
내가 예쁘지 않다고?
아, 다시 봐도 안 예뻐.
한 번 더 자세히 봐봐. 정말 예쁘지
안 예쁘다고 하니 삐졌나봐요.
예.
내키진 않지만 예쁘다고 해볼게요.
예뻐요. 예쁘지 않아요.
그래, 그래도 예뻐.
예뻐요.
아, 뭐야, 예쁘다고 해도 저러네.
내가 이렇게 예뻐 보이나? 너의 입도 이렇게 찢어버리고 말 거야.
여러분, 빨간 마스크에게 어떤 대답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빨간 마스크를 피해서 도망가야 합니다. 어디로 숨을까요? 빨간 마스크는 100m를 3초 뛴다던데 좀 느린데? 어디로 가지? 어머, 빨라졌어! 근데 잡히면 어떻게 되지? 잡혀볼까요? 아, 이거 뭐야? 왜 안 잡혀? 빨간 마스크랑 한 몸이 됐어요! 아, 잡혔다!
걔 잡히고 말.
자, 그럼 어디로 숨을까요? 어디로 숨지? 2층으로 올라가야 한다고 했으니까 저기 아파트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
이리 와. 내 예쁜 얼굴을 보여줘.
와봐, 빨간 마스크! 이 곰쟁이 빨간 마스크!
이거 도대체
에휴, 무사히 2층으로 올라왔어요. 어, 저기 지나간다.
큰일 날 뻔했다. 빨간 마스크가 정말 있다니. 너무 무서워.
뭐야, 언제 또 쓱 나타난 거야? 사실 게임 자체는 별로 어렵지 않고요. 그냥 한 번쯤 재미삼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교훈! 마스크 쓴 낯선 언니가 말을 걸면 도망갑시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